먼저 홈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KB손해보험의 스타팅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레프트 김정호, 센터 이선규, 라이트의 펠리페, 레프트 손현종, 센터 하현용, 세터 황택의, 수비 전문 리베로 정민수 선수가 선발로 출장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한국전력입니다. 레프트 최홍석, 센터 최석기, 라이트의 서재덕, 레프트 공재학, 센터 이재목, 세터 이호건, 수비 전문 리베로 이승현 선수가 스타팅 라인업으로 출격합니다.
자, KB 손해보험과 비슷한 라인업이죠.
휘슬 소리와 함께 1세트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올 시즌 서브 10득점, 상대전에 2개 서브 득점 있는 김정호예요.
김정호의 날카로운 서브 곧바로 이어갑니다. 왼쪽을 바라보면서 블로킹 시도 손 맞고 떨어집니다.
아, 잡히죠. 펠리페.
짜릿한 첫 득점 펠리페.
공재학 선수는 그렇죠. 손현종 쪽을 노리겠죠.
반대쪽 대각선 주고받는 플레이 손현종 속임 동작 빈자리에 찔러 넣습니다.
아,
마지막에 힘을 뺍니다. 네트 플레이. 자, 이미 휘슬이 불렸어요. 지금 네트 플레이를 이호건 선수가 바짝 붙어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셋업. 레프트 공격 시도 반대가 바닥을 먼저 때립니다.
최홍석. 아, 최홍석이 라운드별로 4라운드에 55.8%로 가장 좋았는데, 자,
예. 목적타.
역시 손현종 쪽이고요.
황택의 셋업. 중앙 쪽 파이프 한 번 더 갔습니다.
손현종 득점.
11대6. 쏩니다. 한국전력의 반격 기회 백토스 서재덕 스파이크 셧아웃 득점.
서재덕 블로킹 손현종.
손현종이 차단합니다.
아, 완벽하게 직선 쪽을 틀어막고 있었던 손현종입니다.
여전히 서브는 박광희. 오버핸드 리시버 가장 먼 쪽으로 백시 직선.
서재덕의 직선이에요.
서재덕이 돌려 때렸습니다. 몸을 돌리면서 리시브했습니다. 비석공 올라갑니다.
펠리페 득점.
오른쪽 백어택 바닥을 때립니다.
자, 왼발이 밀리면서 라인을 밟고 말았죠.
예, 무회전 서브 흔들리는 리시버 김정호 오픈 기어코 뚫어냅니다. 아, 어려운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4.6%의 공격 점유율이었습니다.
백의 속공 뒤쪽에 수비수 있습니다. 다시 오픈 공격 시도 높게 보면서 때립니다.
김정호,
중앙 쪽 공재학 걸렸어요.
공재학, 이성규.
차단합니다. 이선규.
자, 개인통산 서브 100득점에 3개를 남겨놓고 있는 황두현입니다.
예, 황두현 웃으면서도 날카롭게 서브를 구사합니다. 시간차 중앙 쪽 갑니다.
신으뜸, 오, 수비됐어요. 오, 조심해야죠.
2단 연결. 이승현, 이호건 중앙 석공 나갔어요.
속공, 아, 라인을 벗어난대요.
벗어났습니다.
자,
펠리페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도 1세트에 예, 환상적인 연결고리 역할을 내줬습니다.
오, 정민수 디그. 위험했어. 위험했어요. 아, 서브 득점.
백태 맞고 건너갑니다. 럭키 포인트. 백토스 오른쪽 코너로 앵글샷.
서재덕 대각선.
이번엔 뽑아냅니다. 오버핸드 리시브 점토스 손 맞고 벗어납니다.
블럭 아웃이에요.
터치업.
서재덕의 강한 서브, 빠른 템포로 시속공.
아, 나이스 디그 신으뜸이에요.
2단 오른쪽 서재덕이 보입니다.
아, 블로킹!
백어택! 블로킹 포인트로 1세트를 끝냅니다.
아, 지금도 완벽하게 3인 블로커로 벽을 쌓으면서 1세트를 가져오는 KB손해보험입니다.
1세트 스코어 25대 15. 이제 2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오른쪽 백으로 양갈래로 찢어줍니다.
시간차 펠리페. 아,
이선규의 목적타. 이호건 열심히 움직여줍니다. 백토스 길게 백시로 또 막혔어요.
오, 하현용.
연속 블로킹. 자, 한 손으로 잡았어요.
One hand로 간신히 잡아낸 신으뜸이고요.
아주 멀리서 날아올랐습니다.
서재덕.
대각선으로 뽑아냅니다. 자, 최용석이 다시 코트 안으로 들어갑니다. 물러나면서 리시브 퍼 올립니다. 김정호 레프트 공격. 어택 커버. 정민수가 거들었고요. 상당히 먼 거리 대각선.
아, 다시 서재덕인데요.
서재덕 백어택.
오,
아주 높게 펠리페 때립니다.
펠리페.
수비수 있어요.
자, 감아줘야죠. 아, 이런 건 때려서 넘겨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KB의 찬스볼 비속공.
속공.
아, 깊숙합니다.
오, 오, 오.
올렸어요. 들어갑니다.
<laughs>
순간적인 대처. 마지막에 힘을 싣습니다.
자, 정확한 리시브 됐고요.
백토스. 아, 완벽에 가까운 3박자입니다.
펠리페.
스파이크 서브로 갑니다. 이어진 왼쪽으로 바라봅니다.
공재학 대각선.
대각선. 아, 미리 어깨를 비틀면서 날카로운 각을 만들었습니다. 굴절이 크게 됐습니다. 오버핸드 리시버. 이호건 중앙 파이프로 수비를 뚫어냅니다. 짧은 서브. 이번엔 최용석 롤링 디그 좋아요.
정민수 나이스 디그.
한국전력의 찬스볼. 황택의 거듭니다. 정민수 점토스. 펠리페 대각선 뽑아냅니다.
네, 득점.
자, 지금도 정민수의 점토스가 빛을 발했습니다. 짧은 리시브. 최용석 오른쪽 또 살렸어요.
최용석, 정민수 또 나이스 디그.
펠리페 그리고 3명의 블로커 피해서 때립니다.
펠리페 들어왔어요.
자, 어디로 보낼까요?
아, 맞지 않았어요.
선택합니다. 타이밍 맞지 않았어요. 공재학 레프트 공격.
공재학, 아, 김정호 디그 좋았고요.
랠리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른쪽 펠리페 득점 인정.
오, 들어왔어요.
내려 꽂는 서브. 오른쪽으로 펼쳐놓고 펠리페 갑니다. 수비수는 최용석, 이호건. 어택 커버. 방향을 틀어서 왼쪽으로 대각선 들어갔습니다.
대각선 잘 때렸어요.
코트 안쪽.
블로크로 투입됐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선택합니다. 중앙 시간차.
손현종 시간차.
왼쪽으로 펼쳐놓고 쏩니다. 강타!
하현용의 디그, 한국민 득점.
백어택 안고 떨어집니다. 아, 한국민 선수가 정말 날렵하게 점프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2세트 말미에는 여유가 생긴 KB손해보험 펠리페와 한국민을 교체를 했고요.
<laughs> 예,
손용우, 황두현과 교체를 하면서 여유있게 또 2세트마저 가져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0. 3세트는 이선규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회전이 살짝 걸려 있습니다. 머리 위쪽 레프트 공격.
자, 천액이죠. 신으뜸.
크게 굴절이 됐습니다. 신으뜸. 아, 서브 좋아요. 황택의 백시로 강하게 맞받아칩니다.
퀵오픈 득점.
직선 서브.
서재덕.
서재덕 3명의 블로커. 똑같은 방향으로 짊어지면서 때렸어요.
아, 누워서 때렸는데 힘을 빼는 서재덕이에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도를 만들었습니다.
아, 힘을 빼면서 공격 타이밍을 늦춘 것이 KB손해보험의 블로크 타이밍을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네, 분명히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쳐져 있었던 서재덕 선수인데, 아,
그래서 툭 흔들려놨거든요. 약간 짧습니다.
손현종 막혔습니다.
오, 안우재.
안우재 블로킹. 서브 좋아요.
오, 서브 득점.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서브 득점.
맞춰가죠.
시간차 어디로 보낼까요? 선택합니다. 중앙쪽 백어택.
김정호 득점. 짧은 목적타 신으뜸입니다.
목적타 짧은 볼 중앙 쪽 날아올랐습니다.
최홍석, 오, 이선규 디그.
순식간에 디그 성공. 펠리페 스파이크 코트 안으로 떨어집니다.
오, 득점.
그야말로 슈퍼 디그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제자리 점프 서브. 어택 라인을 넘어섰고요. 신으뜸 오픈!
신으뜸 득점이에요.
아, 무려 3명의 블로커.
3인 블로커를 뚫어냈어요. 자, 잘 받아줬고요.
황택의 백으로 시속공!
펠리페 득점. 7%, 4라운드는 54.5% 성공률이 펠리페예요.
예.
오, 서브 득점!
서브 득점 폭발합니다.
손흥민의 블로커들은 서재덕 쪽을 많이 볼 필요가 있어요.
정동근의 서브 짧게 속공!
속공 득점!
안우재 반대쪽 대각선.
최홍석, 오, 정동근 잡았어요.
최홍석 2단 올라갑니다. 펠리페 중앙쪽 백어택.
펠리페 밀어야죠, 밀어야죠.
김정호 밀어치기 득점 성공.
오, 득점!
제2역전. 날카로운 서브 어택 라인을 넘어서 백토스 서재덕.
서재덕 쳐내기.
아, 역시 맞춰 때리는 데는 서재덕 선수 최고입니다.
자, 정동근.
정동근, 황택의 오른쪽을 선택합니다. 플라잉 디그.
자, 디그 됐고요.
신으뜸 오른쪽 쳐냅니다.
신으뜸 블락아웃.
블로크아웃 득점.
서브 잘 넣어줬고요.
펠리페 강스파이크 뒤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습니다.
펠리페. 자,
서재덕 그냥 3단.
짧게 넘겨주죠.
황택의 세팅. 손현종 블로커
손현종 블록아웃. 자, 맞춰갑니다.
살짝 높았고요. 중앙 쪽 해결했습니다.
최홍석 득점.
최홍석.
최홍석 득점.
최홍석 직선 포효합니다. 오버핸드 리시버 석공
속공. 넘어왔어요.
다이렉트 막혔습니다.
최석기.
세트를 끝냅니다. 최석기.
야, 황태희가 또 속공을 연결했는데 그게 디그가 됐고요. 넘어간 볼이 이성규의 공격 차단해냈습니다.
최석기의 서브.
아, 범실이에요.
더 강력한 서브를 해봤습니다만 범실. 목적타 오른쪽 코너 가로막기 득점.
잡히죠? 최홍석.
서재덕 연타 엎어지면서 디그 성공했습니다.
자, 너무 붙어요.
김정호 자세가 나빴어요. 재차 공격 시도.
김정호 쳐내기.
기어코 득점 성공. 크게 흔들리면서 들어가는 서브 찍어 눌렀습니다.
약간 길어요. 김홍정.
김홍정. 황택의 끝까지 쫓아갔고요. 오픈 스파이크 이승현의 디그 중앙쪽 백어택 떨어집니다.
최홍석 득점.
맞춰갑니다. 오른쪽 대각선.
한국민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끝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서브 득점.
들어갔어요. 동점 득점.
내가 했잖아. 공격 잘하는 거 아니라.
무회전 서브 이호건 뒷걸음질 석공 있었습니다.
속공 최석기.
최석기 황택의 백토스 후위 공격
한국민 서재덕.
갑니다. 서재덕
아, 정민수 나이스 디그. 김정호 잡혔어요.
때렸어요. 차단합니다.
최석기.
최석기. 빠른 서브 중앙 쪽 시간차
김정호 시간차. 최홍석.
최홍석 막혔어요.
오, 하현용.
블로킹으로 맞받아칩니다. 이호건 완전히 반대쪽으로 블록아웃.
오, 블락아웃이에요.
정면에 펠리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서브 때 득점 나왔던 김정호거든요.
서브 배테를 살짝 긁었어요.
속공인데
막혔어요. KB의 찬스볼 오른쪽 때립니다.
펠리페 득점.
찍어 눌렀습니다.
조심해야 되거든요.
들어갔어요.
오!
에이스가 터집니다.
강한 서브예요.
황택의 옆으로 이동했고요.
펠리페 득점.
펠리페 날아올랐습니다. 앵글샷.
아, 위에서 처리 아주 빨리 잘해줬습니다.
그야말로 고공 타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승현, 이호건, 최홍석 못을 박습니다.
최홍석 득점.
또 펠리페!
펠리페, 아, 디그 됐고요. 최홍석, 아, 블로킹.
최영석 가로막기 득점! 이호범
다시 최홍석.
떨어졌어요. 안쪽입니다.
오!
안쪽에 떨어집니다. 왼쪽으로 뚫어냈어요.
김정호 득점!
수비수 2명 사이로 떨어뜨리면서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3대1.